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녹화 영상으로 찾아온 박모군입니다. 네, 여러분들, 네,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떨리네요. 네, 오랜만이라 떨리는데 반갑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지 거의 삼 개월 동안 일단 달라진 게 있다면, 첫 번째, 머리가 바뀌었다. 두 번째, 안경이 바뀌었다. 그러면 유튜브 바뀐 점은 없다는 아니고요. 새롭게 바뀔 박모군티비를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클래시로얄을 한 판 돌릴 건데 아마 이번 영상이 마지막 클래시로얄 영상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 따로 공지사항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간단하게 생존 신고 겸 한판 랭겜 돌려보도록 할까요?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헛! 네. 야, 제가 이거 오랜만에 녹화하면서 게임하는 거는 어, 너무 오랜만이라 아, 감흥이 좀 새롭네요. 제가 그동안 이제 생방송으로 클래시로얄을 하는 거를 자주 보여드렸었는데 거의 삼 개월 만에 자, 방송 없이 그냥 녹화하면서 네, 지금 게임을 하는 거라서 좀 많이 떨립니다. 뭔가 좀 새로 하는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달라진 게 있다면은 어, 글쎄요. 어, 여러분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자, 이거는 토네이도 돌려서 빠르게 킹터. 오! 여러분들 괜찮아요. 충분히 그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은 상대가, 상대분이 고블린 오두막을 네, 로자가 못 때리, 로자가 이제 안 때리는 범위에 배치를 하셨거든요. 자, 그러면은 박제 한번 쓰고 다시 한번 인드 뽑길 기대하기 전에 자, 통나무 굴릴게요. 괜찮아 이거. 자, 한 대. 이 정도면 이득인가? 아닌 것 같은데. 자, 아직이에요 여러분. 괜찮아요. 상대, 네, 상대는 레벨이 십삼 레벨이야. 괜찮아, 이길 수 있어. 근데 고블린 오두막이 말렙에다가 어, 마녀는 좀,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마녀가 이번에 새로 버프가 됐더라고요. 이게 약간 공격 속도가 느려진 대신에 스플래시의 범위도 줄어든 대신에 데미지가 굉장히 세졌어요. 그리고 해골도 이제 옛날보다 좀 많이 나오는 느낌이 들고요. 어, 저는 그래서 오히려 마녀가 좀 애매했는데 확실히 좀 특징? 컨셉을 좀 잡은 것 같긴 해. 근데 그만큼 빡치네요. <laughs> 다시 한번. 자, 이번에 분명 여기다가 해골군대, 아, 그쵸, 돌리죠. 아, 박모군의 예측샷. 네, 아, 이거 감은 감은 잃지 않았어. 하지만 왼쪽은, 오른쪽은 줄 수밖에 없는 게 이거 토네이도 쓰면은 제가 좀 손해볼 것 같거든요. 이거는 뭐 창고블린 잡아주지 않을까요? 아, 그냥 가드로 막자 그냥. 자, 다시 갑시다. 어, 이게 상대분이 지금 실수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탑을 한번 쓸게요.
자, 이거 킹타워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킹타워만. 아이고. 킹타워만 잘 지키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토네이도 아낄게요. 이거는 호그라이더 올 때 그때 막자. 어? 어! 잠깐만. 제발. 제발. 일단 좀 모았다 생각해보자. 일단 모았다가 호그 맞고 박쥐 맞고 생각해보자. 자, 일단 막긴 막았습니다. 자, 막긴 막았어요. 근데 상대분이 지금 이걸 실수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그쵸. 이것만 막으면, 이것만 막으면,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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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그냥 고블린 오두막을 그러니까 수비용으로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자, 일단은 마지막으로 번개 한번 날리면서 마무리 지읍시다. 와, 방금 처음에 진짜 굉장히 크나큰 실수해서 제가 질 줄 알았거든요. 질 줄 알았는데 어, 간신히 이겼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클래시로얄 녹화를 했는데요. 거의 삼, 사 개월 만에 녹화하는 거라서 어, 좀 감회가 좀 새롭네요. 좀 감회가 새롭고요. 이제 앞으로 이런 식의 클래시로얄 영상은 좀 자제를 할까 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다른 방식의, 다른 방식의 클래시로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만간 클래시로얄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로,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녹화 종료할게요. 빠잉!